4년 동안 경상도 안동. What's up, 안동 people? <laughs> 옛날에 서울 올라와서 그 아는 누나랑 미스터 피자 갔었거든요. 근데 그 누나한테 볼펜 있냐고 했어요. 근데 보통 서울 말로 누나 볼펜 있어? 뭐 하면 되는데 제가 경상도에서 왔기 때문에 야 누나야 너 볼펜 있나?
볼펜 있나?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16학번 치과대학 재학 중인 윤건호라고 하고요. 스누버디에서 영어 이름은 섹시 엠마입니다.
안녕하세요. What's up? 자, 호주에서 온 94년생 다니엘이라고 하고요. 스누버디에서 섹시엠을 만났고 우리 친해졌죠.
스누버디는 서울대학교 안에 있는 단체 중에 하나인데요. 외국에서 이제 교환학생들 온 친구들을 이제 한국인 버디들이 이제 같이 케어하면서 교환학생을 담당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많은 친구들이 다니엘 왜 서울대 신청을 했냐고, 그 왜 연세대 뭐 고려대 연세대 그 이미지 좀 재미없는 이미지 있는데, 제 작년에 친여동생이 연대 갔다 왔거든요. 그 교환 학생으로. 맨날 호주에서 연대 재킷을 입고 자랑을 하고, 아 오빠 나 연대 나왔어 했는데, 그래 나 좋은 학교 가야겠다. 나 서울대 나온다. 기다려봐. 그래서 서울대 신청했어요.
같이 야구장을 가서 그때는 서로 모르는 사이였다가 이제 야구 이닝 중간에 이제 같이 치어리더를 보다가 눈이 마주쳐서 친해지게 됐습니다. <laughs> 아, 치어리더 보러 간 건 아닌데.
<laughs> 저는
<laughs> 겸사겸사 간 김에.
아, 이 친구 욕 잘하는구나. <laughs> 야구 보다가 두산 못했을 때는
아, 건우 씨는
형 진짜 네, 저보다 섹시하신 것 같아가지고 항상 좋아했고 그냥 딱 보면 느껴지는 그런 바이브.
말을 좀.
<laughs> 네네네.
자, 첫 번째 문제. 삼겹살 막창. 하나, 둘, 셋.
막창!
막창.
Yes, man!
Yes.
역시 막창, 역시 막창.
역시, yes, 역시 막창. 나 한국 음식 중에서 막창 1위. 막창이랑 소주 좋죠.
참이슬 처음처럼. 하나, 둘, 셋.
참이슬.
처음처럼.
아, 차 있어?
똑같아?
차 있어?
없어, 없어.
진짜로?
거의 없어.
거의 없어? 아, 그래, 알겠어.
거의 없어.
좋아하는 한국 술이 뭐예요?
소주죠. 소맥스? 아니면은 뭐 과일 소주도 많이 좋아하고.
유자?
유자도 맛있고 청아도 많이 좋아하고.
까가 맛있어. 그 다음에
사투리 표준어. 하나, 둘, 셋.
사투리, 맨.
사투리, yes. 역시.
형 어디서 왔는지 얘기해줘요.
4년 동안 경상도 안동. What's up, 안동 people? <laughs> 옛날에 서울 올라와서 그 아는 누나랑 미스터 피자 갔었거든요.
근데 그 누나한테 볼펜 있냐고 했어요. 근데 보통 서울말로 누나 볼펜 있어? 뭐 하면 되는데 <laughs> 내가 경상도에서 왔기 때문에 야 누나야 너 볼펜 있나? 너 볼펜 있나?
너 볼펜 있나? 볼펜 있나?
그 누나가 다니엘 이거 조금 서울이야 서울말 좀 해봐. 그럴 때부터 신경 많이 썼어요.
축구, 야구. 하나, 둘, 셋.
축구 아우
야구. 저는 축구 안 좋아하고 야구밖에 안 보고.
축구 손흥민, 이승우, 황의조
아, 나 오케이.
좋아하진 않아?
난 안 좋아.
한국 사람 맞나요, 건우 씨?
여름, 겨울. 하나, 둘, 셋.
겨울.
여름.
What? 그 형이 호주에서 와서 그런 거 아니야?
아마 호주에서 겨울 때 거의 10도, 15도예요.
아, 오케이.
호주에서 연하 그 마이너스 같은 날씨였으면 호주 사람들이 다 죽을 것 같아요.
음.
아 정말로.
건우 씨 또 왜 좋아하는지.
네. 겨울에는 아무래도 좀 안에 있고. 아, what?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다니엘이랑?
안에서 누구랑? <laughs> 역시
네. <laughs> 죄송합니다. 초등학교까지는 한국에 있더라도 초등학교 때부터는 이제 호주에서 키워야 된다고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거기는 이제 뭐 경쟁도 없고 뭐 학원 같은 것도 없고 뭐 학교 끝나면 이제 계속 놀고 그냥 프리하고 프리한 라이프 있고.
프리한 라이프.
학원이 전혀 없어요, 호주에는.
있긴 있는데 만약에 호주에서 학원 다닌다 하면은 좀 도움이 필요한 친구 오후에 끝나고 그냥 놀아요. <laughs> 놀러 가요. 호주에서 뭐 아플 때나 원장님한테 저 오늘 너무 많이 아파요, 못 갈 것 같아 하면은 그래 알겠어 다니면 안 오면 돼. 근데 제가 어떤 날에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갔었는데 멘토 선생님이 다니 오후에 수업해? 나는 죽을 것 같았어요 정말. 그런데 그래도 수업했어요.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는 알게 됐어요. 그냥 아파도 뭐 힘들어도 그냥 열심히 하는 나라.
좋은 문화는 아니고 우리나라도 빨리 이제 아프면 좀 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돼야 되지만 뭐 언젠가는 호주를 따라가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국에서 그 하루에 10,000원으로 잘 먹을 수 있어요. 근데 호주에서 점심 먹으러 가면 그 2만 원 정도, 20불 정도인데. 근데 좀 사고 맛있고 소주도 사고 그 신발도 사고 모든 게 싸요 호주보다. 근데
소주가 되게 중요하죠.
<laughs>
경상도에 있었기 때문에 안동소주 먹어봤어?
안동 소주? 예, 안 먹었어.
너무 맛있는데.
형 집 와서 먹을게.
오케이. 아니 교수님이 오신다.
음.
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
안녕하세요.
호주에서는 oh, yo, what's up? How's it going? 하면은 편하게 뭐 헤이 하면 돼요. 그 호주에서는. 그 한국 사람들이 뭐 열심히 하는 게 알고 있었는데 생각한 보다 좀 더 많이.
더 많이?
호주에 대한 편견이 있어요, 지금?
호주에 대해서 사실 잘 모르는데 오페라 하우스를 알고 캥거루 많다는 거 알고 있고 뭐 그 정도 뭐.
뭐 오페라 하우스? 오페라 하우스. Yes.
네, 내년 여름에 한번 다니엘 형 만나러 가서 형이 스테이크 산다 해가지고.
스테이크 쏠게. 캥거루 먹으러 갈래?
네, 아, 그것도 좋고.
진짜로 먹을 수 있어, 호주에.
캥거루도 먹고.
오케이, 한번.
캥거루 스테이크.
캥거루 스테이크.
오케이.
네, 호주에서 캥거루 사람들보다 크고 근육이 너무 무서워요. 싸우는 게, 캥거루 싸우는 게 싫어요. 싫어요.
앞으로 계속 한국에 있을 거예요.
아, 좀 내년 1월 달에 호주 돌아가고요. 그 졸업한 후에 100% 다시 영어 선생님 일 하러 다시 한국 올 예정이요. 네네.
So, bam.
지금 어디 샤생활 출연 구독자 여러분들 핫하다고 해서 우리는 왔어.
우리 지금 어디? 네. 우리는 왔어, man.
구독, subscribe, 댓글, tell me all the hot places.
Subscribe. Yeah.
What's man will be there. 하나 둘 셋, 뱀 하자. 하나 둘 셋, 뱀. 호주보다 한국에서 술을 너무 싸서 많이 먹는다.
어, 어, 음,
<laughs> 소주 한 병 호주에서 얼마인지 알아?
15불.
맞아.
어, 만
15,000원. <laughs> 그래도 많이 먹는다. <laughs>
찡긋찡긋 샤생활 화이팅!
샤생활 화이팅!